매일 먹는 현미밥 정말 건강에 좋을까요? 많은 분들이 현미를 보약처럼 생각하지만 숨겨진 진실이 있습니다. 현미 속 피트산 성분 혹시 들어보셨나요? 이 성분이 미네랄 흡수를 방해해 영양 손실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바로 제대로 불리지 않고 밥을 짓는 습관입니다. 충분한 불림 과정이 피트산 활성을 줄여 소화를 돕습니다. 또한 너무 많은 양을 급하게 섭취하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현미의 풍부한 섬유질은 갑자기 많이 먹으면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죠. 실제로 갑작스런 현미 섭취 후 복부 팽만감을 겪는 사례가 많습니다. 게다가 일부 현미는 토양에서 흡수된 미량의 중금속을 포함할 수도 있습니다. 도정되지 않은 쌀눈과 쌀겨에 중금속이 더 많이 축적되기도 해요. 따라서 믿을 수 있는 생산처의 현미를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최소 4시간 이상 충분히 불려 밥을 지으세요. 처음엔 백미와 섞어 먹다가 점차 현미 비율을 늘리는 게 좋습니다. 현미를 제대로 알고 먹으면 진짜 보약이 될 수 있습니다.